자, 이제까지 디자인젤을 이용해서 쉽게 대칭을 맞춰서 예쁘게 디자인을 해봤는데요. 이제 시술을 하셔야 되겠죠. 자, 시술을 하실 때는 어, 손의 텐션과 그 다음에 엠보 니들에 묻히는 색소의 양 조절이 굉장히 중요하시겠는데, 자, 두 가지를 해결할 수 있는 어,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어, 손가락에 끼워서 쓸 수 있는 반지 형태로 이제 돼 있는데요. 자, 여기에 색소를 일정한 두께로 펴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자, 무심결에 찍어도, 어, 색소의 양을 일정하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가락의 두께가 저마다 다르기 때문에, 자, 늘렸다 줄였다 하시면서, 어, 용이하게 쓰실 수가 있으시겠고요. 자, 텐션이 자유롭다는 이유는 반지의 형태죠. 자, 이렇게 보석같이 예쁘기도 한데, 자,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이렇게, 어, 여러 손가락을 동시에 자연스럽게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시술하시는데 굉장히 편리하시게 되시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일회용 스티커를 붙여서 사용하시게 되시, 되시겠습니다. 우리가 사용을 하실 때는 위생적인 면을 굉장히 많이 고려하시, 하셔야 되기 때문에, 자, 일회용이면서 원장님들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시면 예쁘게 동그라미 세 개가 있습니다. 요 한 원은, 어, 색소 한 방울의 양이 되시겠고요. 아, 우리가 색소를, 어, 비율에 맞게, 어, 섞어서 써야 될 경우가 많이 있는데, 자, 요 중간에 반 사이즈는 색소 양의 절반 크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여서 쓰시면 되시겠고요. 우리가 끝날 때는 이렇게 아무데나 돌아다니면 안 되기 때문에 홀더도 이렇게 예쁘게 세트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필요한 양만큼 색소를 반지에다가 덜고, 자, 펴주게 되시면 일정한 두께로 펴주게 됩니다. 자, 원하는 양만큼. 자, 지금은 처음 펴, 펴 있기 때문에 두께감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곳을 찍, 찍든 내가 원하는 양만큼 이렇게 양 조절이 돼서 찍히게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어, 색소 홀더를 사용할 경우에 움푹 들어간 거를 많이 사용을 하시게 되시는데, 자, 양 조절이 어려워서 자, 한번 찍은 다음에, 자, 모서리에 한 번, 두 번, 어, 양 조절을 하는 과정이 필요하시게 되시겠습니다. 그러면, 어, 시술 자체가 시간이 조금 더 걸리겠죠. 자, 찍고 양 조절이 많아요. 양 조절을 위해서 한번 찍고 하시죠.
찍고 양 조절하고 긋고, 찍고 양 조절하고 긋고, 자, 이런 형태로 여태까지 시술을 하셨을 거예요. 자, 이 스티커 반지는 평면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큰 장점이 어느 곳에 찍어도 한 번에 양 조절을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자, 찍고 바로 양 조절 할 필요 없이 바로바로 자, 찍고 긋고. 자, 양 조절이 일정하게 되기 때문에 정확한 선을 보면서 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엠보선을 하실 때는 선이 무너지지 않게 선을 정확하게 보고 원하는 위치에 넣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자, 눈썹을, 엠보 눈썹 시술할 때 텐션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엄지손, 검지손. 자, 때에 따라서 검지손, 중지손, 또 때에 따라서 자, 삼면을 이용해서 하시게 되겠죠. 자, 손이 너무 자유롭기 때문에 어, 구애를 받지 않고 자유롭게 텐션이 가능합니다.